자, 이제 여기서 페이지에도 이걸 넣어줘야겠죠. 지금 article page 이런 식으로만 되어 있는데 search 하고 그냥 Pageable 얘만 넘어가고 있죠. 여기에서 keyword types, 그 다음 키워드도 같이 넘겨주겠습니다. Search는 change 있으면 change 해주시면 되고요. Change가 없으니까 직접 가서 change 하겠습니다. 자, 서비스 쪽도 와서 여기에다가 list string keyword types, 그 다음 string keyword 이렇게 두 개 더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제 keyword types가 contains, 우리 타이틀 있죠? 타이틀이랑 지금 body, body가 맞나요? Article content네요. 자, 이거 content입니다, 여러분. 내용 content로 바꿔줄게요. 자, body가 아니라 content니까 body를 그러면은 article 그 태그에 썼었나? 아무튼 이거 content로 바꾸겠습니다. 에이치티엠엘이랑 이 서비스에서도 이제 지금 하는 건 이제 제목이랑 내용 또는 제목만 또는 내용만 이걸 먼저 해볼 거예요. 다 하진 않고 일단 하나씩 그래서 어떤 식으로 query 디에스를 안 쓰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그걸 한번 먼저 볼 겁니다. 그래서 keyword types contains, contain이 이렇게 돼 있다면, 그러니까 포함돼 있다면 이겠죠? 또는 body 맞나요? Content죠. 자, content return article repository 점 find by title contain in ning or content content containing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키워드 키워드 Pageable.
자, 그래서 둘 다 포함이 돼 있을 때 제이피에이에 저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. 만약에 타이틀만 이다, 타이틀만 포함되어 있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 뒤에 or를 빼주시면 됩니다. containing 이라고 해주셔야 돼요. 일단 키워드 두 개 들어갈 필요 없고 요렇게만. 그 다음 경우의 수가 하나 더 있죠. 일단은 요거 세 개만 한다 했으니까 content, 타이틀이 아니라 content, containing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나머지 얘네들은 그냥 맞춰주시면 돼요. 자, 키워드가 지금 두 개니까 키워드 underbar로 하겠습니다. 딱히 크게 상관없지만 요거랑 그 다음 얘도 만들고 그 다음 얘도 만들고 다시 구동을 시켜보겠습니다. 제목이랑 내용 중에서 백이십 검색, 어, 이십 검색, 이 검색, 페이지 이. 근데 페이지 넘겼을 때 요게 좀 잘 안 되고 있죠? 일단 요거 수정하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지금 되는 게 제목이랑 내용 검색했을 때 이십 검색까지는 잘 됩니다. 페이지 눌렀을 때 이거는 아직 우리가 링크 연결을 대충 해놔가지고 아마 페이지 저거 봤을 때 A 링크 이렇게만 돼 있거든요. 페이지만 들어가 있죠. 페이지만. 요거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. 나중에 할게요. 우선 되는 것까지 확인했으니까 여기까지 만약에 잘 된다 하면은 여러분도 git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 키워드? 키워드 말고 서치라고 할까요? 그냥? 키워드 이라고 할게요.